준비운동 시작하겠습니다. 기지개 켜기, 양발 벌리시고 위로 쭉 늘리셨다가 툭 낮추시고 한 번 더 툭 낮추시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양손 허리 대시고 골반 돌리기 왼쪽으로 반대로 앉으셔서 발목 운동하겠습니다. 앞뒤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쭉 밀으셨다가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쭉 밀어서 왼쪽으로 크게 돌리시고 반대로 그만하시고 두드리기 하겠습니다. 발 안쪽으로 빼가세요. 손끝에서 어깨까지 목뒤 가볍게 쳐주시고 그만하시고 왼발 올려놓으세요. 발목 앞뒤로 움직이시고 크게 돌려줍니다. 반대로 그만하시고 용천혈 두드리기. 삼원교 누르겠습니다. 엄지손가락 겹쳐서 은은하게 눌러주시고 누우셨다가 한 번 더 은은하게 눌러주시고 위로 올라가면서 주물러주시고 무릎, 대퇴부, 종아리, 그만하시고 발 끌어당기시고 발끝 잡고 왼쪽 무릎 바닥에 내리시고 상체 쭉 늘려서 앞으로 가볍게 풀어주시고 왼쪽 무릎 쪽으로 쭉 낮추셨다가 바로 하시고 양손 위로 앞으로 바짝 낮추세요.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뒤로 좌우로 움직이시고 한 번 더 앞으로 바짝 낮추셨다가 뒤로 좌우로 움직이시고 그대로 무릎 세우세요. 상체 왼쪽으로 틀어줍니다. 호흡 조절하시고 한 번 더 살짝 더 가세요. 그만하시고 발 바꾸시고 발목 앞뒤로 크게 돌리시고 반대로 그만하시고 용천형 두드리기 그만하시고 삼음교 누르겠습니다. 엄지손가락 겹쳐서 은은하게 누르시고 누르셨다가 한 번 더 위로 올라가면서 주물러 주세요. 무릎, 대퇴부, 종아리 그만하시고 발 끌어당기시고 왼쪽 발끝 잡으시고 무릎 밑으로 내리세요. 상체 쭉 늘려서 앞으로 바짝 낮추셨다가 가볍게 움직이시고 오른쪽 무릎 쪽으로 하시고 바로 하시고 양손 위로 쭉 뻗으셔서 바짝 낮추시고 뒤로 좌우로 움직이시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뒤로 무릎 세우시고 상체 왼쪽으로 틀어주겠습니다. 고개 드시고 쭉 틀어주세요. 호흡 조절하시고 한 번 더 살짝 더 멀리 가시고 그만하시고 양발 벌립니다. 무릎 뒤 대퇴부 좀 눌러주시고 반대쪽 눌러주시고 두들겨줍니다. 반대쪽 허리 그만하시고 왼쪽으로 상체 틀어주시고 반대로 한 번 더 왼쪽 반대로 그만하시고 양손 위로 쭉 뻗으셔서 왼쪽으로 낮추셨다가 반대로 낮추시고 한 번 더 왼쪽 반대로 그만하시고 앞으로 바짝 낮추셨다가 뒤로 좌우로 움직이시고 한 번 더 뒤로 해서 좌우로 움직이시고 발 모으시고 무릎 세웠다 눕혔다 하세요. 엉덩이 들었다 내렸다 하겠습니다. 그만하시고 발끝 잡고 상체 쭉 늘려서 앞으로 숙이셨다가 세우시고 한 번 더 낮추시면서 왼쪽으로 틀어주시고 돌아가시고 오른쪽으로 틀어주시고 돌아가시고 가보자 하겠습니다. 상체 크게 돌리시고 반대로 그만하시고 뒤로 깍지 끼세요. 왼쪽 무릎 쪽으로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왼쪽 오른쪽으로 하시고, 자, 앞으로 바짝 낮추셨다가 세우면서 흔들어 주시고, 한 번 더 세우면서 흔들어 주시고, 목 뒤 깍지 끼시고, 자, 왼쪽으로 쭉 기울이셨다가 반대로 한 번 더 왼쪽 반대로 하시고 손 내리시고 왼쪽으로 틀어줍니다. 반대로 한 번 더 왼쪽 반대로 하시고, 앞으로 쭉 가셔서 상체 쭉 펴주시고 뒤로 하셔서 들어주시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앞으로 쭉 가셔서 좌우로 보셨다가 뒤로 해서 대퇴부 쭉 밀어주시고 내리시고 다리 펴주시고 좌우로 흔들어주세요. 두들겨 주시고 목 뒤에 깍지 끼시고 앞으로 바짝 낮추셨다가 세워서 왼쪽 쭉 돌아보세요. 한 번 더 반대로 틀어주시고, 자, 앞으로 쭉 낮추셨다가 세워서 왼쪽 쭉 돌아보시고 앞으로 세워서 오른쪽 돌아보시고 돌아보시고 손 내려서 왼쪽으로 상체 틀어줍니다. 반대로 한 번 더 왼쪽 반대로 하시고 그만하시고 양손 위로 바짝 낮추셨다가 뒤로 해서 좌우로 한 번 더 하시고 뒤로 해서 좌우로 풀어주시고 등구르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말 왼쪽으로 하시고 목뒤 깍지 끼세요. 왼쪽으로 바짝 기울이셨다가 세워서 반대로 쭉 틀어주시고 한 번 더 세워서 반대로 쭉 틀어주시고 발 바꾸시고 오른쪽으로 기울이셨다가 세워서 반대로 쭉 틀어주시고 한 번 더. 그만하시고 목 운동하겠습니다. 먼저 앞뒤로 숙이셨다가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우로 돌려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우로 기울입니다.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크게 돌리세요. 둘, 셋, 반대로 둘, 셋. 깍지 껴서 아래로 쭉 뻗으셨다가 앞으로 위로 좌우로 움직이시고 앞으로 쭉 밀어서 좌우로 움직이세요. 그만하시고 엇깍지 끼세요. 앞으로 쭉 밀었다가 한 번 더 아래로 위치 바꾸셔서 쭉 뻗으시고 한 번 더 틀어주시고 양손 앞으로 쭉 뻗으셨다가 손목 꺾어서 좌우로 쭉 펴주시고 손등 마주댔다가 합니다.
엄지손가락 마주댔다 가시고 새끼손가락 그만하시고 팔꿈치 크게 돌려서 펴 풀어주시고 반대로 상체 세워서 상체 뒤로 넘기게 하겠습니다. 대퇴부 앞으로 쭉 밀어내시면서 한 번 더 바로 하시고, 자, 왼발 비스듬히 내미세요. 뒤로 깍지 껴서 앞으로 바짝 낮추셨다가 세워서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한 번 더 좌우로 발 바꾸시고 바짝 낮추셨다가 세워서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한 번 더 하시고 좌우로 그대로 일어나셔서 무릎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돌리시고 반대로 일어나셔서 골반 돌려줍니다. 반대로 양손 내리시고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그만하시고 숨쉬기 하나, 둘, 하나, 둘, 옆으로 하셔서 하나, 둘, 하나, 둘. 양손 싹싹 비벼서 갈비뼈 아래로 쓸어주시고 한 번 더 배 전체 쓸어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